애기 있어요?
예.
애기 몇 살이에요?
여덟 살.
지금 여기 넣으신 사주 여자분요.
예.
와이프 맞으세요?
네.
와, 와이프 맞아요?
와이프는 지금 헤어졌고 다른 여자.
이, 이제 지금 만나는 여자예요?
예.
그러니까 와이프가 아니라 하거든요. 이혼하셨어요? 서류상 그, 그
안 했어요. 서류상으로 안 했어요.
그러니까 서류상 끊어졌다 그렇게 나오진 않고 여기가 첩인, 첩, 첩으로 들어오거든요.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. 근데 아이는 그럼 누가 키우고 있는 거예요?
그 엄마가
엄마. 왜 이렇게 열받지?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?
어 저는 지금 이제 만난 사람하고 잘 맞는지, 그리고 앞으로 또 잘 살 수 있는지 예, 그런 게 좀 궁금해가지고.
음. 음. 조강지처랑 아직까지 이혼도 안 돼 있는데 이 여자랑 같이 산다고요?
뭐 서류상은 정리하면 되니까.
아씨, 냄새. 어, 어. 서류상 뭐야?
정리하면 되니까요.
정리를 한다고요?
예.
정리된 건 아니고.
뭐 이미 뭐 다 떨어져서 사는데 뭐 그게 정리죠, 그게. 코다 할 건 아니고.
음. 참. 저 죄송한데요. 이 저쪽 기주님 집안에 조상이든 아빠네 대주님 조상이든 헤어지는 걸 원치는 않으세요.
예.
원치는 않고 본인이 지금 계속 틀어져 가지고 이렇게 막 한단 말이야.
예.
왜, 왜 이, 이분하고 맞지도 않고 아리가또 하고 살면서 내를 아리가또 해주는 고마, 그러니까 어? 떠받들어주는 본처를 놔두고 왜 옆에서 그냥 그렇게 하는 이 사람한테 나는 왜 빠져있나 이해가 안 될 정도로예요, 솔직하게. 음. 그렇고 저쪽에 기주님이 계속 모르겠어요. 어, 제가 그냥 이렇게 느꼈을 때 애가 하나예요.
예.
엄청 엄마가 많이 울거든요.
보고 싶어서 그렇겠죠.
어?
보고 싶어서.
엄마 보고 싶어 하는 거 알, 알고는 있는 거네요.
예, 나는 내가 안 보여줘요. 그냥 끝내려고.
음, 끝내려고요. 저기 되게 많이 우는데요.
뭐 저는 솔직히 양육비도 줄 생각도 없어요. 저는 양육비도 줄 생각 없어.
에?
지금도 한 번도 안 줬지만은 그조차도 주기 싫어요. 저는.
뭐 엄마가 잘못한 게 아니라 아빠가 잘못한 건데.
제가 잘못했든 간에 저는 제가 싫으면 그냥 싫은 거예요. 그냥. 제가 싫어. 걔가 너무 싫어요.
엄마 엄마는 엄마다 치자 그럼. 자, 자 그러면 싫으면 어 잠깐 어 죄송해요.
네.
제가 신을 모시고 이런 뭐 이상한 쌍욕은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달달달달 떨려요, 진짜. 열이 받아서. <clears throat> 음, 양육비를 왜 안 줘요? 양육비는 그 엄마가 먹고 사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위해서, 예? 주는 건데 아빠가 뿌린 씨 아니에요? 맞잖아요.
맞죠?
근데 왜 안 주려고요?
줄 필요가 없어요.
아니 애가 써야 되는 거라니까요.
음, 애한테만 내가 주면 돼요.
근데 왜 그, 그걸 그걸 주라고요.
걔한테 주고 싶지 않다.
어, 그럼 뭐 애한테 뭐 어떻게 줄 건데요? 애한테 애 통장으로 들어가는 건데.
그거는 제가 알아서 하는 부분이에요.
어, 웃기네 이 아저씨. <laughs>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진짜. 애 그냥 애 만나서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필요하다는 거 있으면 사다 주고 그 그게 양육비라고 생각해요?
네. 네, 저는 그게 양육비라서.
그건 아니거든요. 그거 말고도 외적으로 돈 들어가는 게 애기를 키우다 보면 많거든요. 그거는 이렇다 저렇다 할 게 아니라 이혼을 할 거라면서요.
예.
그러면은 양육비 지원에 대해서 거기 법정에서 그렇게 그렇게 해야 할 거예요. 이건 뭐 신점을 보고 자시고 할 게 아니라 이거는 뭐, 뭐 마음을 다 정하고 오신 건데 저한테 뭐, 뭐 이래라 저래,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할 것도 아닌데 뭐가 궁금해서 왔냐고 하니까 이 사람은 잘 산다, 잘 사냐고 물어보고 싶다고 했잖아. 아우 나 버버버벅거려.
예.
어 열받아.
못 살아요. 얘는 음, 꽃뱀 같은 아이예요. 미안한데. 꽃뱀이에요. 응. 오빠는 잘못 걸렸어요. 조강지처 버리잖아? 그럼 나중에 아빠 눈에서 피눈물 날 거야. 음. 그것만 명심하세요. 그리고 나는 이렇게 막 뭐 양심 없는 아저씨한테 진짜 어, 양심 없는 사람한테 이렇게 무료 점사를 봐주고 싶지가 않아요. <laughs> 솔직하게. 음. 엄청 기분 나빠요. 그리고 양육비는 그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니까 어, 애한테 주든 뭘 하든 그건 그쪽이 이혼을 할 거면 그쪽이 알아서 하는 부분이거든요.
예.
그거는 주기 싫어요, 주기 싫어요가 아니라 이 여자한테 지금 뭐 빠져갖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아니고 앞뒤 다 분간이 안 되는가 본데 그거 조금 정신 차려야 되겠어요, 아빠가.
예. 예.
정신 차리고 줄 건 줘야 돼요.
예.
그리고 나 그 내가 보기에는 이 여자보다 엄마를 잡고 있는 게 아빠한테 더 좋아요. 알겠어요? 나중에 있잖아. 나 들어갖고 아빠 있잖아.
예. 예.
반병신 돼갖고 엄마한테 살려달라고 찾아간다. 새끼 놓은 엄마한테. 내, 내 말 틀린가 한번 봐봐봐. 아빠 지금 건강도 안 좋다. 좀 있어 봐봐.
네.
어, 뒷목 잡고 아프다 아프다 할 거야. 그러니까 아프고 나서 내 몸 아프고 나서 한번 봐봐봐. 마누라한테 찾아가는지 안 가는지. 아, 내 진짜 너무 열받아. 이 여자 아빠 아프면 아는 척도 안 할걸? 한번 봐봐봐. 내 말 틀리는가. 아우 씨. 더 궁금한 거 없죠? 어, 없을 것 같네요.
방법을 방법을 드리려고 왔는데
뭔 방법요?
잘 살 수 있는 방법.
얘, 얘랑요?
예.
없어요. 그 얘가 꽃뱀이라니까? 얘, 얘.
제 눈에는
지금 콩깍지 꼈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.
그럼 어떻게 좀 더 잘 될 수 있을 방법은 없을까요?
음, 아파 보세요. 아프면 얘가 어떻게 하는지 답 나올.
도망갈 여자는 아니에요.
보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라고요. 어, 그러니까 얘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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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이 갑니다. 도망. 그러면 결국엔 돌아가는 곳은 본처한테 가서 살려달라 소리 나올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어, 열받아. 더 안 봐주셔도 되죠. 죄송해요.
네.
사장님!